힘차게 노래 불러 자유대한 나의 조국 길이 빛내리라. 동방의 아름다운 대한민국 나의 조국 반만년 역사 위에 찬란하다 우리 문화 오곡백과 풍성한 자유대한 옥토낙원 완전 통일 이루어 영원한 자유평화 태극기 휘날리며 힘차게 노래 불러 자유대한 나의 조국 길이 빛내리라.
앵콜, 앵콜, 앵콜.
자, 이번 사 일오 총선 압승! 필승! 대한민국 반드시 우리가 세운다. 아, 제가 예비 후보로 등록을 하고 국회의원이 되고자 뛰고 있습니다. 음, 저는 참 편히 놀고 이것저것 정말 재주가 많은 사람인데 그냥 즐기면서 인생을 편히 살고 싶어 했는데 나라 돌아가는 꼴이 이건 아니구나 싶어서 제가 이렇게 나섰습니다. 정말 세계인들이 부러워하는 대한민국이 어쩌다 이렇게 망가져 버렸는지, 대한민국에 지금 이제 기둥 하나만 버티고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니, 종교까지 해서 두 개. 근데 두 개가 불안하지요. 어쩌다 이렇게 대한민국을 무너뜨리려는 세력들이 집권을 해서 경제도 폭망하고 안보도 무너지고 아이들 교육까지도 이상한 집단들이 장악해서 왜곡시키고 사상과 이념을 주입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국민들이?
이건 완전히 헌법 체계도 무시하고 모든 것들을 자기 입맛대로 이끌고 가는 대통령, 그 밑에 또 주사파 종북주의자들, 또 민주당, 이 사람들은 자기 생각과 달리 자기 의견을 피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기 양심은 저버리고 정말로 자기가 배웠던 진리나 정의 같은 것은 이미 옛날에 배웠던 책 속에 다시 집어넣어버렸습니다. 이제는 오직 자기들 목적, 자기들 목표대로만 마음껏 칼을 휘두르며 달성하려고, 도달하려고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정말 안타깝고 정말 마음이 아프고 잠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국회의원이 꼭 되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지난번 예산 날치기, 연동형 비례선거법, 공수처법, 그 다음에 또 검경 수사권 조정안, 이러한 여러 가지 입법 날치기를 보면서 대한민국 이제 얼마 안 남았구나 하는 정말 위기감을 느끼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번 사월 십오일 선거에는 정말로 대, 나라를 걱정하는 정말 애국 시민들이, 애국 후보들이 나서서 국회에 들어가고 또 압도적인 다수가 국회를 장악해서 무너졌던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고 뒤틀렸던 대한민국을 반드시 펴야 할 것 같습니다. 이제는 명문대 나와서 판검사 지내다가 정말로 이 똑똑하다는 소리 듣던 사람들보다는 덜 똑똑해도 애국심 가득하고 정말로 나라를 걱정하면서 불의와 맞서 싸우는 정말 결연한 의지로 악을 몰아낼 수 있는 그런 투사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시점에서 국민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셔야 할 겁니다. 지금 언론, 우리나라 언론이 있습니까? 앵무새처럼 짓거리는 거짓 언론들, 그것만 보고 국민들이 고개 끄덕이며 어, 그렇구나 하는 그런 아주 정말 어떻게 혼돈과 거짓의 시대. 이제는 그 언론은 다 무시하고 이제는 정말 정의를 부르짖으며 올바른 길로 나아가는 유튜버들의 활동을 주시하며 유튜브에서 내놓는 뉴스나 논평이나 현장 중계 이런 것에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기성 언론들, 특히 문정권에 아부하면서 거기서 내려주는 보도자료나 읽는, 아니면 더 왜곡시켜가지고 국민을 현혹시키고 속이는 그런 언론들은 이제 의지하지 말고 정말로 제대로 보도하는 우리 우파 유튜버들, 현장에서 뛰면서 밤낮 없이 국민들에게 전달하고자 노력하는 이런 유튜브 방송을 많이 시청하셔서 대한민국을 올바로 보고 올바로 판단하고 또 의사결정도 올바로 하는 그런 현명한 국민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부탁드립니다. 자, 이번 총선에 정말 대한민국을 살리고자 하는 애국 후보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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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